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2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히브리서 기자는 먼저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 계속해서 유의해서 진리에서 벗어나 표류하지 않아야 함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의 복음은 계속해서 증거되고 또 확증된 것임을 강조하여서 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굳게 설 것을 이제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많은 이방인들이 개종해서 유입되고 있었는데요. 여전히 유대인 성도들이 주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충분한 이해를 가지고 있지 못했기 때문에 당시에는 자신들이 속하였던 유대교와 이 기독교의 본질적인 차이를 인식하지 못했던 것이죠. 따라서 그들이 기독교를 저버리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위험이 늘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위협은 지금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떠내려가지 않도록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 예수님이 누구이시고 십자가에서 무엇을 하셨으며 누구를 위해서 하셨는지를 계속해서 알아가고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진리에 대한 확실한 지식과 믿음을 갖기 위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는 노력이 있을 때 진리가 주는 자유의 기쁨과 감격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진리의 말씀으로 인해서 자유의 기쁨과 감격을 맛보시는 또 하루를 보내시길 소망합니다.